그러니까 저희가 원래 점, 점심을 먹어야겠다라고 해서 한 건데. 어, 지금 저희 리더 강승윤 씨와 통화가 연결됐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네, 지금 방송 중이에요.
여기 안 들리겠다. 저 가까이서 얘기해주면 안 돼.
잘 안 들릴 것 같아.
승윤이 목소리.
아니요, 지금 어, 뭐 할 얘기 있어서 그러는데 잠깐만 누구 저랑 개인적으로 통화 좀 해주실래요?
아, 개인적으로요?
무슨 얘기예요?
<laughs>
어머머머.
자기도 먹고 싶다고.
배가 많이 고픈가 봐요. 다 같이 있을 때 하면 좋을 텐데, 그죠?
배고프대. 그니까.
뭐 보고 계세요, 지금? 전화, 전화하세요, 그럼.
아, 진우 형 전화 왔어요.
어, 기, 김진우 지금 출연? 여러분들 지금 김진우 씨가 게스트로
여보세요?
여보세요? 왜 전화했어요?
출연하셨습니다.
네, 스피, 스피커폰 아니지?
스피커폰인데요? <laughs>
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다 말해봐요.
왜, 왜 어디 해봐! 무슨 말 할지 한번 해봐.
아니, 아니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
아, 스피커, 스피커폰으로 못할 얘기예요?
아니야, 아니야. 잘 소통해?
<laughs>
아니야, 그럼 스피커폰, 형, 스피커폰을 끄고 안 나가게 해줄 테니까 승윤이한테 얘기를 해봐요.
어,
그 모습만 보낼게요.
알았어.
알았어, 내가 지금 끌게. 잠깐만.
어.
형 껐어요. 예. 아, 진짜 껐어, 껐어, 껐어. 어, 껐어, 껐어. 스피커폰 껐어. 근데 나를 찍고 있지. 응. 살살 하라고? 아, 방송 살살 하라고? <laughs> 왜, 왜, 왜? 아, 그냥, 알겠어, 알겠어. 아, 보고 있어? 아, 보고 있었구나. 알았어요. 살살 할게요. 예.
아, 김진우 얘기는 하지도 않았는데 뭘 살살하라는 거야 도대체?
아니, 그 방송을 살살 하래. 우리 수위가 좀 높았나?